여러분, 저희 채널 오셔서 환영합니다. 저희는 가수 이찬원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이찬원 스토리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최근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이찬원은 한 팬분과 관련된 이야기를 감성적으로 털어놨다. 얼마 전 이찬원의 한 팬이 돌아가셨습니다. 이 사람은 돌아가시기 전에 편지를 써서 이찬원의 소속사에 보냈습니다. 이찬원이 이 편지를 읽었을 때는 이미 팬이 세상에 떠나셨습니다. 편지 내용은 이찬원에 대한 애정을 표현했습니다. 이분은 젊은 나이에 돌아가셔서 이찬원을 만나지 못한 것이 아쉽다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이 팬이 마지막으로 남긴 메시지는 이찬원에게 항상 건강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이 팬이 보낸 편지를 다시 읽을 때마다 이찬원은 감동받아 눈물을 흘린다. 이찬원은 프로그램을 통해 팬의 가족들에게 조의를 표했습니다. 스스로 대구의 자랑, 대구의 아들이라고 자랑스럽게 말하는 이찬원. 그의 고향에 대한 지극한 사랑은 방송과 각종 인터뷰에서 자주 언급해 널리 알려져 있다. 그런 이찬원이었기에 지난 6월 18일부터 20일까지 3일간 고향 대구에서 처음으로 열린 미스터트롯 콘서트 때 그는 무대 위에서 빙글빙글 돌며 한없이 기쁨을 드러냈다. 이에 이찬원을 향한 팬들의 사랑 표현도 뜨겁다. 이찬원 팬클럽 찬스의 대구 지역 모임인 대구 대찬방 찬스는 미스터트롯 대구 콘서트를 기념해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했다. 그중 이찬원 래핑버스는 이번 콘서트의 명물이 됐다. 타 지역에서 이찬원의 생애 첫 콘서트를 축하하기 위해 참석하는 찬스들의 편의를 위해 동대구역에서 공연장까지 수차례 왕복 운행을 한 것이다. 버스를 탄 팬들도 버스를 본 팬들도 모두 감동의 눈물을 흘릴 정도로 이벤트는 성공적이었다. 이찬원 래핑버스는 현재도 운행 중이다. 콘서트가 있는 금, 토, 일에는 대구에서 출발해 콘서트가 열리는 지역까지 왕복 운행한다. 최근 6월 25일부터 27일까지 개최된 광주 콘서트 현장에도 이 래핑버스를 볼 수 있었다. 대구에서 함께 출발한 찬스들은 광주에 도착해 이찬원의 출근길을 노란 물결을 이루며 질서정연하게 응원해 눈길을 끌었다. 콘서트가 없는 월요일에서 목요일까지는 이찬원의 모교인 영남대학교에서 그의 부모님이 운영하는 송해공원에 위치한 카페 찬스까지 운행을 한다. 팬들은 이 코스를 성지순례에 빗대어 또지순례 코스라고 한다. 또한 대구 대찬방 찬스들은 이찬원 응원 문구를 넣은 콘서트 축하 기념 버스 광고도 진행하고 있다. 이벤트 버스는 총 4대로 3002 버스 7415호 818번, 7459호, 7408번, 3451호 306번, 1502호 309번이다. 이 총 4대의 버스가 이찬원의 금우환향을 기념하며 대구 시내를 달리고 있다. 대구 지역 찬스들은 이찬원의 생애 첫 대구 콘서트를 축하하기 위한 이벤트를 준비하며 촉박한 시간이었지만 이찬원을 향한 마음 하나로 일사천리로 진행됐다. 준비하면서 힘들기도 했지만 힘든 시기에 위로와 큰 기쁨을 전해준 이찬원을 생각하면 힘을 낼 수 있었다며 소회를 전했다.